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요, 단모음 A가 들어가 있는, 다시 말하면 소리가 에 하고 소리 나는 단어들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아홉 단어 모두 지금 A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이때 A는 자, 소리가 에 이런 소리입니다. 자, 그러면 세로로 읽어보도록 할게요. 시작합니다. Cat, cat, fat, fat, hat, hat, can, can, fan, fan, van, van, cap, cap, lap, lap, map, map. 자, 공책에 한번 쓰고요. 그 다음 삼 회 녹음해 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